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준지의 준우입니다. 저희 이제 이름 바꿀 것입니다. 맞죠?
네.
아직 누군지
정하지는 않았어요.
정하진 않았는데 여러분 추측 좀 해주세요.
추천 댓글로 남기세요.
뭐 허지우 바보 같으니까 허지우 바보 못생긴 멍청이 이렇게 이름도 더해주시고.
아니, 아니, 합쳐져야지 우리.
아, 일단
허허허. 아니요, 아니요.
허허오오 가지고.
<laughs> 이상하잖아요.
아, 일단 오늘
준지라고 해도
일단 아이언맨, 그리고 아이언맨이랑 스파이더맨, 캡틴. 아이언맨 있는데 왜 그러시냐 할 수도 있겠는데 뭐 여러분들이 아우 이런 말 할 것 같아서 제가 설명을 대충 해놨어요. 이게 이거는 단돈 이만 오천 원. 잠깐만요.
음, 맞아요.
저도 잘 저는 기억이 안 나요. 그 이모부 이모부가 선물해 주셨거든요, 이 피규어를. 그래서 저도 얼마인지 몰라요. 전 예상하는 겁니다. 이만 오천 원. 저기요, 방해되니까 나가세요. 자, 이거 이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서져가지고. 아, 부서진 게. 자, 이제 밑으로 내려줄게요.
치워드릴게요.
아, 자, 갑니다. 아, 그리고 편집자님, 아니 나와 캡처해야 돼. 편집자님, 아니 허지요, 똑바로 해.
어머니, 나 여기 그것도 못해.
편집자님,
<laughs> 아니,
이것 좀 캡처해 주십시오.
아니, 무슨 캡처야.
했습니까? 됐습니다. 아, 나와.
아, 아프다고.
편집자님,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잠깐만요. 쉬고 올게요. 타임! 여러분들, 지우씨가 퇴장했습니다. 지우는 쉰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갈게요. 자, 엽니다. 저는 아직 여기 이렇게 열어서 보기만 했지 뜯, 비닐봉지는 그렇게 뜯지는 않았거든요. 캡처 했죠? 편집자 안 하면 죽는다. 이제는 지우가 이제 편집을 배우면 이제 지우가 편집자가 되겠군. 나는 그러면 아주 좋구만. 자, 일단 잔소리 하지 말고 일단 딴 말 하지 말고 한번 이게 주인공이니까 한번 열어볼게요.
아, 아니요, 진짜 아까 전 잘, 오, 됐다. 오, 오, 어, 데드풀 그 뭐냐 처음 꺼냈을 때 그 냄새가 나요. 피규어니까 당연히 그 냄새가 나기도 한데, 우와, 이게 제가 마트에서 샀거든요. 마트에서 샀는데 이게 삼만 육천 원이었는데 할인해서 만 팔천 원. 어, 잠깐만요. 잠깐만. 여러분들 이게 안 나와요. 잠깐만. 잠깐만요. 이거 아니죠? 저기요. Help me. 아, 가위. 아니. 아니, 이게 안 나오자. 잠깐만. 넣을 수만 있, 넣을, 넣을 수만 있으면 돼. 자, 넣고, 넣고. 아니, 뭐, 언젠간 꺼내지겠지. 여러분들 신경 쓰지 마십시오. 제가 꺼내겠습니다. 왜, 그런데 진짜 이거 어떡해? 망했는데. 아, 아, 진짜. 아! 아, 일단 나중에. 첫 번째 아이언맨부터 한번 꺼내볼게요. 이렇게. 나. 이하빌리와. 아, 제가 영어 좀 못하긴 해요. 우와. <coughs> 어, 저 감기에 걸려서. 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할인해서 만 팔천 원이었으니까 상당히 괜찮은 가격이 보이죠? 그리고 이런 아이템까지 있는데 만 팔천 원이다? 완전 이득이구만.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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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이게 자유자재로 이렇게 벌려놔서, 우와. 요거, 요거, 아, 요게 그거일걸요? 그, 나는 모션 하라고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은데, 하라고 싶은데. 아! 어, 저번에처럼 데드풀 또 까다가 나, 난리 났었죠. 그런데 저는 이제 뭐 잘하니까 그럴 리는 없고요. 아니, 손 마지막에 스티커가 조금 붙여져 있는 거 실화임? 아, 눈뻥이고요. 아, 다행이네. 쓰레기네. 자, 한번 요거 안에 요게 안에 있거든요. 요거 한번 붙이면 되나봐요. 아닌가? 자, 그러면 다 꽂아볼게요. 홈이 안 맞는 데가 있나?
요거 손 빼야 되나? 아, 무서워. 아니, 이거 또 부러지면 큰일. 혹시 모르니까 저는 이런 건 무서워요. 오늘 샀는데 오늘 부사면 진짜 진짜 나 울어. 방송에 울어. 아, 여러분들, 전 지금 라이브를 키고 싶거든요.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싶어요. 그런데 하지만 아직 오십 명이 되지 않았어요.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그거 아세요? 여기 재질이 다르잖아. 이 뒷면, 앞면. 얘가 처음으로 샀으니까 일단 제가 한 이 개월 뒤에 이걸 또 할 테니까요. 그거랑 한번 비교하면 어떻게 될지, 똑같을지 아니면 좀 조금이라도 다를지. 어, 이거 진짜 진짜 이거 데드풀 할 때 진짜 나 겁나 진짜 겁나 짜증나는데. 아, 이거 여러분들 안 하면 안 될까요? 편집자님 이거 빼세요. 이거 진짜 어떡하냐. 아니, 이거 때문에 마음이 안 놓여. 진짜 진짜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니 아니 여러분 맞아? 아니 이거 자석이 안 되잖. 아유, 인생의 쓴맛을 보여주는 살짝 피규어네요. 데드풀은 그딴 거 없었잖아. 어. 이거 누가 만들었어? 어. 야. 어른분이었다면, 네, 어른분이었다면 제, 죄송합니다. 그런데 이거 어떻게 빼요? 댓글에 좀 알려주세요.
생각해보면 데드풀에 비해서는 아닌 것 같아요. 솔직히 솔직히 누가 날 누가 요즘 구독을 안 누르냐? 누가 구치했어? 사십 명이었는데 사십구 명 됐잖아. 일단 여러분 피규어는 여기서 마무리되고요. 다음에 이거 한번 실험해볼게요. 아, 정리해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네. 어, 정리하는 모습 보여드릴까요? 안 보여주고 싶다고요? 어, 그럼 감사하죠, 저거. 분량. 아, 잠깐만, 분량인데 이러면 잠깐만. 분량 안 나오잖아. 아니, 괜찮습니다. 음, 일단 닫고 비닐봉지로 일단 원격 제거. 자, 일단 어, 잠깐만. 아, 저기 넣는 거 있잖아. 여기, 여기. 여기 넣는 거 아니지. 저는 너무 또 흥분했네. 넣고, 그리고 사람은 이렇게 정리, 정, 정리, 정리를 해야, 어, 사람인 거야. 진짜. 닝닝닝닝, 닝닝닝닝, 괜찮아. 닝닝닝닝. 아, 됐다. 아, 미치겠다. 비닐봉지 혹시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응. 오늘도 피규어를 쌓여 간다. 여러분들 피규어 방송 얼마나 오랜만이에요. 아니, 짐볼로 뭐랄까 구독자가 꽤 나왔더라고요. 아, 아, 코가 안 지러워서 좀 긁었네요. 아, 오늘 방송이 즐거웠습니다. 제일 즐거웠어요. 데드풀보다 훨씬 더 비싸다. 아니, 데드풀보다 훨씬 더 싸다. 너무 힘들어. 안녕. 안녕. 지금 아홉 시, 지금 아, 열 시 다 돼갔는데 피곤합니다. 너무 피곤해요. 빨리 잘게요. 안녕. 준빠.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전주의 준입니다.
방구 꼈네.
아이씨.